Okay, let's go.
왔다 왔다. 공기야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가자 가자. 좋아. 야라 절반이다. 화이팅!
안녕하세요 여러분, 공기환입니다. <laughs> 진짜 오랜만이네요. 저는 여느 때와 다름없이 출근을 하고 있고, 오늘 좀 짐이 많죠. 짐이 많은 이유는 베이징에서 열리는 하이록스 어, 대회를 참가하기 위해 어, 오늘 출국을 합니다. 아, 일단 인천 대회보다 그렇게 크게 떨리진 않아요. 왜냐면 한, 한, 한결 조금 가벼운 마음으로 어, 참가에 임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최근에 또 어, 몸이 또 안 좋았던 때도 있었기 때문에 아, 이번에는 그래도 그냥 어, 포디움을 하고는 싶지만 그것보다는 어, 경험을 쌓으러 간다 생각하고 어, 이번 레이스에 참가할 예정입니다. 자, 오늘 수업 끝나고 이렇게 우리 삼 인방이 모였습니다. 민규, 개양아치, <laughs> 공항으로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공항에 도착을 했습니다. 여기 공항 주차장이고요. 저희는 세 시 반? 우리 세 시 반 비행기라고? <laughs> 저 참고로 비행기 시간은 몰랐어요. 여기 극 제이가 있기 때문에 제이만 믿고 오늘 제 어, 중국 일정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근데 왜, 왜 이리 짐이 작아 너는?
나?
어.
막 챙길 게 뭐 있나?
어, 나 혹시 몰라가지고 신발 두 개 챙겼어.
슈파.
Oh my god.
차원이구나.
제 뭔데?
중국 중국어로 욕이야.
씨발로. 사실 저는 지금 아무런 어, 아무런 정보가 없거든요. 어, 이 친구들만 따라왔습니다 지금.
나만 따라와.
어, 어.
아, 센스 미쳤다.
저희는 지금 이제 티켓 티켓 발권을 하러 가야 되지.
예.
오케이. 여기서 하면 되는 거 아니야? 아, 버스 매표소구나.
여기서 하면
아주 설렙니다 지금. 한전 안, 우리 한전 안 해도 되지?
이 알리페이라고.
안 했지 아직.
어, 너 있냐?
우리 다 했어.
아, 나는 아, 아.
이거 이거.
난 너가 결제하고 나 나한테 정산 날려줘. 어, 그게 난 그래 그런 생각이었는데. 아, 재밌겠다. 안녕하세요. 네.
하시는 가방은
네.
중국어나 영어 가능하실까요?
이 사람이 가능해요.
아, 손님은 안 돼요.
아, 저는 안. 아, 저는 조금 가능합니다. 영어. 네.
의사소통 가능하세요?
네네네.
저는 숙소에 중국 분이셔서 오늘 저희 비상거 드리려고 하는데.
아, 네네. 아, 네네. 그렇게 해주세요. 네. 수고하세요. 네. 아, 내일 시합인데 맥주 괜찮아? 민규야?
한 잔만 먹을 거니까 뭐. 음.
어, 야, 마셔봐. 사... 형주님이 빌려주신 마사지.
아, 다 먹었습니다. 아, 밥을 다 먹고 이제 비행기 타러 가봅니다. 얘들 어디 간 거야? 이 새끼들 나 버리고 갔네. 아, 나 고, 공항, 공항 미아 만들지 마라. 하. 중국 도착해서 영상 키도록 하겠습니다. 중국에 도착을 했습니다. 지금 중국 이제 입국 들어갈 때 이걸 적어야 돼가지고 적고 있습니다.
베이징 호텔 이름이?
찌도 있고 막 까맣고.
아, 나 개쫄았잖아.
아,
난, 난 전혀 그 의사소통이 안 돼.
아 그래서
카메라 꺼.
공항에서 나왔고 당 떨어져가지고 가자. 중국! 중국 먼저 중국 가자. 먹고 있어요. 중국 대시. 그때까지는 한 시간 걸립니다. 한 시간 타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냥 이십이.
左前方进入匝道。
조금. 我也听听得听得懂。
아,
我在上海一年半留学，所以我说汉语有一点。你是汉语好不好？我中我的我的中文好不好？
아, 그러면 셋 다 중국어 잘한다는 전제하에
아니,
아, 그만해.
한 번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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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번만.
아 그만해 이제. 아 진짜. 아 여기서 여기서 페어플레이 하자. 아이.
나 중국 스타일로 머리 잘랐단 말이야. 빨리 한 번만.
所以你觉得我是中国的美女最喜欢我？对。对啊，因为我会说中文，然后那个
六百米后有长实线，请骑。
만 오천 원도 너무 작게 부른 거야. 자, 여기 도착을 했습니다.
그냥 우리 한 시간 사십 분까지 기차 타다 생각합시다.
응?
팔백이십사인가요?
아, 절로 가야 되구나. 아, 넓은데? 신발 벗고 들어갔고. 와, 좋은데?
오, 좋은데?
오, 넓은데?
나 안에 쓴다?
오.
나 안에 쓸게.
어.
자, 여러분들.
어.
자기?
오, 좋은데요? 숙소표가 굉장히 좋습니다. 오. 아니, 사진 찍자. 러닝 뛰러 나가려고 나, 나왔습니다.
컨디션 왜 이래? 컨디션 왜 이래? 살짝 조용히 하세요.
약간 인천 송도 같아, 진짜. 한번 뛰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도 이렇게 다른 나라 와서 운동하고 시합을 뛴다고 생각하니까 뭔가 느낌은 새롭습니다. 베이징 올림픽 경기장입니다. <laughs> 나는 서울 올림픽 공원에서 왔는데. <laughs> 와, 중국 넓긴 넓다. 와, 그냥 이게 뭐 똑같은 올림픽 공원인데 뭔가 넓은 느낌이야.
이 사진 세 명이서 사진 한번 봐, 봐올 겁니다.
谢谢谢谢谢，非常感谢。
아, 진짜 미친 사람 같아, 미친 사람.
와, 클럽이야 클럽. 재밌다 중국.
아, 진짜 맛있어요, 이거.
밥 먹으러 왔습니다. 런띠
가지마. 아, 동호쌤이 시켜주신 거.
중국 음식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추천 강추입니다. 불향이 날 거예요.
저 미간, 오, 나이스.
오.
감자 하나 먹어봐. 겁나 맛있어.
아, 이거 진짜 개맛있다, 진짜.
잘 맛있다.
이거? 이거?
밥에다 먹어요.
어. 아, 아까 이제 저녁을 먹고 숙소로 돌아왔고요. 지금 몇 시죠? 아홉 시 십사 분입니다. 어, 내 호위무사는 마사지 한 시간 해야 되니까 그냥 마사지 한 시간 딱 받고 들어가.
아우, 씨, 허벅지가 좋네, 확실히 근육이. 하이록스 애슬릿은 달라. 노가다 좀 하겠습니다, 형님들. 네, 제가 축구 시절 때 안마방 예약순위 일, 일 순위였습니다, 여러분들.
아, 야, 진짜, 와, 아, 아, 지, 진심 시원하대요.
내일.
야, 한 삼 분만 해줘봐.
아, 진짜? 아, 나.
야, 야, 손맛 좋다 진짜.
아, 형, 씨, 달라, 달라.
아, 좋단다. 어쨌든 오늘 하루 이렇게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무쳤다, 사무쳤다, 이거.
아니야, 이 정도 사.